업텐션 극한직업 라사몽 한규진. <laughs>
체험하세요.
안녕. 야 이제
큰일 났어 이제. 야, 형이 오신다.
왔어?
왔어?
아, 그러면 좀 편한 자리에 앉아.
포지션은요, 환희 샤오 서포터입니다.
우리가 서포트 해주는 거지 뭘 우리가 서포트 해줘 형이.
거의 이게 뭐야 돈을 자원봉사급으로 이제 아무것도 받지 않고 이제 이 두 아이를 보살피고 있고요.
그치야.
한규진, 한규진.
핫! 두루마리 휴지. 두루마리 휴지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한규진 일로와. 한규진 일로와.
야, 두루마리 나 지금 세 번째 산다. 세 번째 지금 사면은 세 번째 산다고.
한 명도 못 맞췄습니다. 야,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너희들?
너희들?
너 나만 미끄럼틀도 못하면서 조용히 해.
너 몇 살이야? 너 97년생이거든?
너 일어났어?
너 웃기고 있네.
너 정답도 600이야.
환희 쉬더니 좀 점점 재미.
브이테크야. 사람 살려야 돼. 이 사람 살려야 돼. 닥터스를 봤어요? 지금 내가 신경 치료해야지.
메스.
집도에는 내가 할게. 메스. 발잡기.
점점 크고 있어. 안 돼.
안 터질 수 있어.
터질 수 있어. 피나.
시한폭탄이야. 시한폭탄.
야, 머리에 피나잖아.
시간이 없겠어.
형!
뭐야?
형!
형 지금 뭘 터지라고 해요 이제?
머리 터지라요.
뭘 터지라고 해요?
머리 터지라요.
피하지 마, 피하지 마. 건물 없어.
내 귀에 시한폭탄 있다.
창호 씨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봬요.
안녕 친구야.
안녕하세요.
그래 두 분 친구 일단 고결 씨 오셨습니다.
환희라고 해요.
말씀하셨습니다.
형 안녕하세요.
형, 제일 형이 오셨네요.
시끄럽잖아. 이완이 샤워. 죄송합니다.
안해 안해.
아니야 환아, 조금 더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한번 같이 해보자.
아, 못하겠어 못하겠어. 야, 나 지금 나 UP까지 만들었거든.
형이 지금 화이트랑 딱 만들었으니까.
이게 UP로 보여요.
보이는데?
진짜?
진짜 up이야.
진짜 UP로 보여?
보여.
알았어, 근데 계속 해볼게.
그리고 좀 더 힘을 내. 해봐. 형 거 작업을 다 끝내고 바로 지금 어디까지 했어?
이거.
아니 up10 보여. 하나, 아니 하나 자지 말고 우리 같이 할 수 있다라는 그 의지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보자.
하트.
아, 왜 벗어?
이거는 잠깐만, 형이 잠깐 볼 일이 있어서.
왜 끊어?
자, 다시 한번 해볼까?
하나 이거는
아 싫어, 난 저거 내 거야. 야!
그래, 내가 기념품으로 가질게. 옷걸이 쓸게, 옷걸이.
너 하트 줘봐.
아, 주로 이거는 예쁘지 않아.
아니 어떻게 예쁜? 야, 내가 너보다 하트 잘 만들겠다.
아 진짜 얘들아 하트도 만들었구나.
하나, 그럼 너 하트 만들어. 내가 업텐션 만들게.
아, 아니, 그렇지.
그러면은 봐봐, 환희가 하트를 더 기똥찬 걸 만드는 거야. 그리고 샤오가 한번 업텐션 한번 해볼까?
아니, 나 하트 할래.
그래? 그러면 형이 한번 업텐션도 한번 해볼게.
괜찮은 생각이다.
너도 하트 만들어봐, 환아. 알겠지? 자, 여러분 길이를 좀 한정하자. 아니야 환아, 자신감을 가져.
말해.
봐봐, 이걸로 만들어.
해. 나 이거 줘. 이거 줘.
그걸로 하트 만들고 있어.
알겠어.
엄마 이쁘게 만들면 칭찬해줄게.
규진이 형은 하루에 3번씩 이렇게 만져주는 거 좋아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고개를 들고 고양이처럼 좋아하죠.
나 같으면 때렸어요.
동생들한테 농락당하고 있네.
아니요, 규진이 형 맨날 이렇게 내가 해주잖아.
뭘?
이렇게 귀 많이 한 번씩 만져주는 거.
규진 씨, 샤오 씨가 어디가 그렇게 싫으신가요?
어디요? 전부요.
<laughs> 혹시 좋은 날이 있나요?
부위를 따져야 되나요? 전체. 자, 규진아 햇빛 보러 가자.
<laughs>
아무렇게나 하세요. 아프면 얘기해주세요. 네네. 머리 뽑히지만 않게만. 두 번만 해도 되니까.
와, 불쌍해.
아, 야, 너무 아픈데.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
<laughs> 아, 불쌍해.
아니, 이쁜 건, 아니, 뭐, 못생긴 건 이쁜 건 괜찮아, 상관없어. 근데 아프게 하지 마.
이뻐 이거.
알았어.
됐어, 이거 이 정도면 됐어. 한
근데 두 개 안 묶여. 아, 한 번만 더 해야지.
번 더 해야 돼.
아, 조금.
한번 참아, 참아, 참아.
한 번만.
야, 손 잡아, 손 잡아, 손 잡아. 손 잡아, 손 잡아.
내가 과자집까지 만들고 이게 지금 뭐 하는.
아, 23살에. 지금 저희 지금까지
라면
파리.
몽땅이에요.
고마워요.
고마워요.